이월 말에 정상회담을 하겠다 하고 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요. 예. 천상 뭐 삼월 초가 된다 하더라도 일단 이월, 삼월 어, 정상회담이 열리게 되면은 예. 일단 어, 이 정상 차원에서 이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일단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이제 이월 말이나 예. 뭐 그렇게 되겠죠. 안청 안 되면 삼월. 예. 그때까지 또 이제 에, 많은 이제 그 어젠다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합의안으로 만들어낼 것인지 그 실무적으로 계속 논의를 해 나갈 예.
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때는 어떤 합의안이 만들어진다.
예. 예.
그걸 가지고 정상들이 소위 발표를 하고 이제 한다, 이런 상황이 되겠죠.
예. 예.
그래서 그때까지는 잘 그렇게 잘 갈 것은 틀림없습니다. 이 합의를 이행을 해야 되는데 이행을 하려면은 일단 실무회담 그리고 전문가 회담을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각각 그 이슈마다 중요한 이슈마다 비핵화면 비핵화, 그 다음에 전쟁 끝내고 평화체제라든지 평화체제 문제, 국교 정상화, 그 다음에 또 미국으로서는 또 중요한 아이씨비엠, 탄도미사일 문제, 그 다음에 북한은 어, 제재, 예, 제재 해제, 예, 그걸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 또 그리고 예컨대 서로 상호간에 연락사무소 설치한다, 이런 건 어렵지 않게 사실은 할 수 있는 것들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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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책 결정을 하면은 이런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조금 이렇게 앞뒤 순서는 있을 수 있지만 기본, 기본적으로 이 멀티 트랙으로, 예, 다궤도로, 다궤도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이행 과정이 이루어질 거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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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월 말, 어, 늦어도 뭐 삼월이라든지 해서, 어, 이 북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지면은 이제 말대말 합의가 아, 이루어지는데 그 내용은 싱가포르 합의 그것을 구체화시키는 그런 주고받기 내용이 될 거고, 이 말대와 구체화된 말대말 합의를 이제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이천십구 년 나머지 기간은 사실은 그것을 이행하는 과정으로 이제 소요가 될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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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행 과정은 시간이 걸리고 여러 가지 좀 더딜 수 있다.
예.
그러나 이제 그게 실패를 의미하는 건 아니니까 올해는 나름대로 이 한반도, 어, 평화 비핵 프로세스가 어, 중간에 이제 곡절은 있겠지만은 어, 큰 틀에서는 진전되는 그러한 해라, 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올해.
김정은이 비핵화를 약속했다 하는 말을 예. 단순한 그런 보도는 맞질 않아요. 예. 최소한 언론에서는 예. 김정은이 협상을 통한 비핵화를 약속했다.
예.
이렇게 보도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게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김정은이 비핵화를, 완전한 비핵화를 약속했다. 그 말은 김정은이 미국과 협상을 통해서 완전한 비핵화를 달성하겠다는 의지를 천명했다.
예. 음. 예.
그 의지를 약속했다라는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달리 말하자면 김정은이 나는 완벽한 비핵화를 다, 달성해낼 지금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예.
나는 국내적으로도 내 에, 새로운 시대를 열고 싶소.
예, 예.
결국은 핵 문제를 핵을 포기하면서 여러 가지 한반도를 전쟁 끝내고 평화 정착시키고 미국과 관계 정상화해서 국제사회에 하나 어떤 평화 공존하는 그러한 시대를 만들고 그 바탕 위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국제사회에 협력을 해서 경제도 살리고 싶고 그래서 내 인민들이 잘 사는 그러한 시대를 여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내 미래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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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을 내가 할 의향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걸 하려면은 결국은 서로 주고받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완전한 비핵화를 중간에 협상을 했다고 포기하거나 아니면은 옛날로 돌아가는 그런 식이 되지 않도록 좀 도와주세요 라는 의미까지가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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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그동안에 미국이 북한하고 핵 협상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이 군사안보 이익의 침해를 가져오는 그러한 북한이 도발을 하니까 미국이 협상을 통해서 그 그러한 도발을, 그러한 위협을 없애려고 하는 그러한 자기 자신의 이익의 선상에서 한 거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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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게 잘못되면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또 되기 시작하면은 동아시아 정치 자체, 강대국 사이의 장체 자체가 아주 복잡하고, 예를 들어서 북한이 비핵 핵 보유국이 공식적으로 돼버리고 그렇게 가버리면은 뭐 남한은 또 어떻게 해야 되며, 또 그러면 또 저기 남한이 또 핵을 갖자 이런 식으로 나간다면은 또 중국이나 일본은 또 어떻게 해야 되며, 이게 또 대만은 어떻게 하고, 또 인도 파키스탄, 아랍하고 이스라엘, 또 유럽하고 또, 또 러시아, 또 러시아하고 미국, 이런 식으로 다 이게 연결이 되는 문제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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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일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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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해결을 하려는 그러한 노력을 나름대로 미국도 한 거란 말이에요.
예. 음.
우선 제이 차 정상회담을 하게 된다면은, 하지 않는다면은 그건 진전되는 게 없고요.
예. 그렇죠.
일단 하기로 했다면은 그 정상회담이 일어날 때까지 해서 주고받기가 이 이 상당히 이제 어느 정도 서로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어, 완벽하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에, 마지막 어떤 타결점 같은 것을 이제 남겨둔다 하더라도 어, 나중에 서로 그냥 대통령들이 그냥 어, 마지막 그 정상회담에서 어, 타결을 어, 할 수 있는 그런 정도로 모든 것을 진전시켜 놓고 정상회담을 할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 정상회담 내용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갑자기 새로운 문제를 다루는 게 아니고 싱가포르 일 차 회담에서 합의한 새로운 어, 북미 관계 정립하는 것, 그 다음에 예, 평화정착 문제, 그 다음에 비핵화 문제란 말이에요.
평화정착.
그러니까 이 세 가지 핵심적인 이 문제를 좀 더 구체화하고 그것이 이행될 수 있는 수준으로 서로 구체화시켜서 주고받기를 하는 그런 딜을 합의로서 만들어낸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차 정상회담 끝나고 나서 바로 어 이제 그 이행 과정으로 들어가지 않겠어요? 만일 이 차 정상회담에서 합의를 못하고 이게 실패할 정, 실패하게 된다 그러면은 너무 양측이, 양 지도자들이 너무 손해가 크기 때문에 타격이 국내 정치적으로도 특히 트럼프 같은 경우는 너무 크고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준비가 되질 않고 그런 희망이 없으면은 정, 이 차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수도 없고요. 결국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그러한 어젠다 세팅이 만족할 만한 상태로 서로 주고받기가 안 되면은 계속 연기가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이 차 정상회담이 열린다 그 말은 어, 이 상당히 그 예, 보다 구체적으로 서로 주고받기 그런 어, 의제 설정이 구체화돼서 이루어졌다라는 뜻입니다.
보다 구체적인 예.
그래서 북한하고 주-, 미국하고 협상이 일어난 건데 옛날처럼 그렇게 북한도 그냥 아무런 근거 없이 그냥 이렇게 소리만 큰 소리만 치면서 하는 게 아니고 미국한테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근거를 가지고 나름대로 힘이 있는 입장에서 미국을 다루면서 또 미국은 이제 강대국이니까 여러 가지 국제 어떤, 어, 어떤 국제적인 어떤 그 유엔 안보리 어떤 대북제재 이런 것도 얼마나 강력한 그런 힘이잖아요.
예.
등등 군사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북한을 다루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그러면 문제가 좀 보다 본격적으로 해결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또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싱가포르 합의 같은 게 나온 거고 그게 옛날 상상하기 힘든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이 차 정상회담이 되면은 그런 싱가포르 합의가 구체적으로 이행되는 그러한 어, 주고받기를 어, 다시 한번 어, 최고 지도자들 사이에서 합의를 해서 그 다음에 이행 단계로 넘기는 그런 진전을 보일 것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동안에 소위 워싱턴에서 이제 대통령 예. 그리고 거기 그 관료사회 예. 그리고 이제 의회 그리고 싱크탱크 그리고 언론 이 대표적인 이제 다섯 거기 어떤 행위자 이 사람들의 관계를 어, 묘사하는 말이 서로 분리되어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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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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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그 우리가 익숙한 대통령 스타일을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예.
그리고 또 어찌 보면은 정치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그동안에 쌓아온 많은 그 지혜들을 많이 까먹은 사람이잖아요.
예.
그리고 어 뭐 이 스타 이제 그런 트럼프에 대한 불신이 있고 또 김정은에 대한 북한 체제와 김정은에 대한 깊은 불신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어떤 그 이 그 비판자들 자체가 강대국 어떤 살고 강대국에 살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로서 강대국 mentality를 그 사람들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예. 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떤 대내적인 대, 대내외적인 여러 가지 요인들하고 서로 이게 결합이 돼가지고 상당히 그 완고하게 이, 이런 그 반대 입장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예. 음. 예.
그런데 만일 제이 차 정상회담에서 북한의 그 비핵화를 진전시키는 아주 그 어, 믿을 수 있는 그러한 약속을 받아내고 북한이 그렇게 행동으로 나아가는 그런 약속을 하는 그런 수준으로 합의를 이뤄낸다면은 물론 주고받깁니다만은 그렇다면은 북한이 절대로 비핵화를 하지 않을 거라, 아, 않을 것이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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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예. 음.
북한이 속이고 있다. 우리를 또 트럼프가 또 속는다.
예. 예.
예를 들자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지금 해봤자 된다고 해봤자 결국 핵 동결 정도밖에 할 수 없을 것이다.
음. 예.
스몰 딜밖에 안 될 것이다.
예.
이렇게 이제 다양한 이런 그 어떤 좀 부정적으로 보는 회의론자들한테는 어 상당히 큰 타격이 될 것입니다. 일단 제이 차 정상회담이 열리면은 어 우리가 바라는 어떤 중요한 이슈들에서 진전을 어 본다는 그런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 제사 차 남북 정상회담에서는 그걸 배경으로 남북 간에 진짜 남북 양자 간의 문제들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을 전부 다 우리가 이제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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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역사적인 판문점 선언을 이행하기 위한 군사 분야의 합의서, 군사 합의서 있잖아요.
예, 예, 예.
거기서 지금 제이에스에이를 거기 지금 비핵화, 아, 비무장화하고 제이에스 비무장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피 이런 것들을 전부 예, 시범적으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반도에서 군사적 긴장 완화를 하는 것은 유엔 안보리 제재하고 전혀 관계되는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오히려 한반도에서 군사적 긴장 완화를 만들어감으로써 북핵 문제 해결하는데 네. 오히려 도움을 주는 분위기를 이끌어낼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유엔 제재에 걸리지 않는 거고 우리가 그렇게 해낼 수 있었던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대목들을 전부 우리가 이번 본격적으로 밀고 나가는 음. 그런 식으로 아, 이제 남북 간에 관련된 것은 민족 화해 문제라든지 우리가 이미 하고 있는 군사적인 긴장 완화, 평화, 평화 증진 문제 이런, 이런 여러 가지 교류 사업들은 그것은 어느 누구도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진짜 민족 간에 양자 간에 할 수 있는 우리만이 우리가 신경 쓰지 않으면 진전되지 않은 다른 외국 사람들은 관심이 없는 그런 문제들이기 때문에 남북 정상회담이 되면은 이번에 좀 더 그런 분야에 신경을 써야겠죠. 그러니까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교류 협력 사업들, 철도 뭐 연결 이런 걸 우리가 나름대로 이제 하고 싶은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엔 안보리 제재가 하나 큰 어떤 구속력으로 제한점으로 온 것은 우리가 이제 또 인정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런데 이제 이 또 한 가지 이 제재에 대해서 또 한 가지 면이 뭐냐면은 미국이 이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을 어 과녁으로 해서 이것을 이것에 대해서 유엔 안보리 제재, 개별 국가 제재를 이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미국이 한반도와 동아시아에서 강대국 정치 맥락에서 중국과 러시아를 통제하는 메커니즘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이게 이제 굉장히 제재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북한이 이 제재를 계속 제재 완화를, 제재 이제 북한의 용어는 제재 해지잖아요. 해제인데 실제로는 이제 완화 단계를 거쳐서 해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북한이 이 대북 제재에 대해서 항상 그것을, 어, 그것을 해제하라고 한 번도 그, 그 변하지 않고 계속 줄곧 계속 해제를 요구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북한이 대북 제재에 대한 하나의 특별한 인식 때문에 그래요. 그 인식이 뭐냐면은 대북 적대시 정책의 표지, 표상으로 보는 거예요. 너희들의 어떤 대북 제재를 계속하겠다고 트럼프가 이야기를 지금 하잖아요. 비핵화가 완전히 이루어질 때까지는. 그래서 말이 안 된다는 거라고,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너희들이 예를 들어서 시큐리티, 어, 무슨, 무슨 너희들이 예를 들어서 평화체제하고 어, 비핵화하고 서로 주고받기를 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오케이인데 우리가 원하는 거고, 그런데 그 진심이 너희들이 없이 진짜 그렇게 한다면은 한쪽에서는 제재를 하면서 우리 적대시 정책을 계속하는 의도를 나타내면서 그렇게 우리 경제를 결국은 그렇게 목졸리는 그렇게 하면서 우리한테 손들고 나오게끔 만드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동시에 받아들일 수가 있는가. 우리는 그렇게는 할 수 없다. 그러니까 나는 비핵화도 하고 평화체제도 하고 너희들이 시큐리티 개런티도 해주고 너희들이 안전보장도 해주고 어? 저, 우리는 또 너희들이 말하는 미사일 뭐 예를 들어서 비핵화 이런 건 우리가 다 적극적으로 하겠는데 그렇게 해 나가려면은 거기에 맞춰서 너희들이 진정서 세 가지 지금 이 제재에 대한 이런 것들이 어, 우리로서는 북한이 요구하는 제재를 해제를 해주면은 남북한의 여러 가지 금강산이라든지 어떤 어, 어, 남북한에 우리가 하려고 하는 개성공단이라든지 금강산 관광, 그 외 교류협력 이런 것들을 하는데 도움이 되겠지만은 이제 그런 것들이 진행이 이제 제대로 이제 그 제재, 제재라는 것 자체에서 꽉 막혀 있어서 지금 이 정부가 사실 이 제재 체제 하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제한적이다라고 인정하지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제재가 해당되지 않는 부분 있잖아요. 예, 예, 예. 유엔 안보리 제재는 비, 기본적으로 핵과 예. 미사일 관련된 그, 거기에 관련된 예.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북 간의 군사적 긴장 완화를 남북 군사 합의서 같은 거, 예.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참 여태껏 정책 중에서 가장 가장 실질적으로 큰 업적을 낸 아, 이런 중요한 합의를 했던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산가족 그 문제 있잖아요. 예. 그리고 어, 결국은 인도적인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본격적으로 음. 우리가 강하게 음. 강하게 나가면서 그런 의지를 갖고 나가면서 그 대화를 예. 어, 미국과 유엔하고 대화를 예. 계속 해 나가면서 그 영역을 확대해 나가야 되는 강력한 그런 의지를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금 어, 북한하고 우리가 어떤 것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이미 남북 정상회담을 세 차례 하고 이제 또 네 차례를 앞으로 이제 하리라고 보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어, 하나 독자적인 어떤 남북관계의 새로운 길이 열리고 시대가 열렸잖아요. 차원이 열렸는데 아직도 말하자면 미국에 대해서 우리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좀 잘해주기를 바라는 한반도 비핵화라든지 평화 문제에 대해서 잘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우리가 너무 그 신경을 쓰면서 어떤 그 미국 입장을 좀 너무 좀 과분하게 미국 입장, 입장을 생, 필요 이상으로 좀 이렇게 좀 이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현실적으로 지금 통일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남북 간이 현실적으로 두 나라로 존재를 하는 거고, 그리고 결국은 이제 앞으로 모든 관계가 달라지기를 바라지만은 아직은 평화 공존이 와 있는 상황이 아니고, 미국은 강대국 동맹이지만은 우리나라하고 같은 동일한 나라나 언제든지 또 다른 나라가 다르기 때문에 이익이 다른 거고, 거기는 또 강대국이 따로 있는 거고, 이러한. 그래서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 제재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현실적인 문제를 우리가 제한점으로 가지고 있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사실은 보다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취할 태도는 지금이라도 우리는 중재자다. 여기서 머물르지는 않고 이제 지금 와서 우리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당사자적인 그러한 말하자면 그런 status를 그런 위상을 우리는 원한다. 너희들이 하는 것은 무조건 우리 이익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 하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이런 일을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실질적인 노력은 그런 방향으로 하는 게 좋고, 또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것은 외교도 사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북미 정상회담이 일어날 때 북미 간의 고위급들이 지금 서로 회담을 하잖아요. 대통령 차원에서 최고 지도자하고 또 김영철도 가고 최선희, 스티브 비건하고. 그러면 우리는 한반도 평화교섭 본부장이 거기에 최선희하고 비건이 가는데 거기에 참여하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